Cool shade stunner, yeah, owe it all to my mother. Hot like summer, yeah, I'm making you sweat like that. Break it down. Lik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핫차트 100에서는 1위, 음원 판매 및 재생 횟수만으론 될 수 없다고 해요. 미국 라디오에서 많이 흘러나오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고 폭넓게 들어주는 것이 중요하군요. 많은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길 원합니다. 매일 활기를 불어넣어줘서 정말 고마워. 방탄의 곡은 앨범을 들으면 어떤 곡도 정말 훌륭해. 그리고 퍼포먼스 가창력도 넘사벽. 그 모든 것들을 세계에서 인정받은 지금의 모습이라고 생각해. 슈가가 우리들은 재능이 없지만 노력하는 재능은 있다고 생각해 라고 말한 적이 있어. 재능 없이 여기까지 오는 건 무리였다고 생각하지만 아시아 그룹이 이렇게까지 성공한 건 그들의 피나는 노력의 산물이라고 생각해. 이 노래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맴돌고 있어. 머릿속에서 맴도는 멜로디가 있다는 건 그만큼 좋은 곡이라는 증거야. 향후 세계 시장 2위인 일본에서 올리비아 로드리고가 일본 팬을 얼마나 확보하는지가 관건. 아무리 확보해도 방탄 아미와는 비교 대상이 안 되겠지만. 짜증나네. 그냥 날조된 거잖아. 날조된 표로 전미 1위는 너무 굉장하네요. 날조된 표라고? 투표소에 가서 투표라도 한다는 거야? 방탄의 전미 1위, 미국에서의 대성공이 배가 아프고 부럽군요. 세계를 겨냥해 곡을 만들어 실제로 팔리는 것이 굉장해. 이번 노래도 너무 좋아. 아시아의 보물. 미국 빌보드라고 해도 딱 와닿지가 않아. 축구 월드컵 및 올림픽의 테마송으로 지정되는 쪽이 인기를 끌 거라고 생각해. 일본은 아직 CD조 가라오케를 좋아하고. 굉장한 일이지만 매일 아침 TV에서 굳이 보도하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니야? 미국 아티스트가 1위에도 보도 안 하면서 자꾸 집요하게 보도하면 반대로 싫어져. 국가가 전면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아티스트는 세계에서 이 사람들 뿐이야. 데뷔 당시부터 지금까지 지원받은 건 전혀 없어요. 버라이어티도 자신들이 전부 하니까. 미디어는 방탄을 대대적으로 홍보해주지도 않고요. 애당초 지원을 받았다면 군면제 받았겠죠. 질투도 이제 적당히 좀 하세요. 짜증나. 빠른 시일 내에 한국인도 곡을 만들 수 있는 레벨이 되면 좋겠어. 그나저나 이런 노래에 케이팝을 붙인 건 한국인? Life Goes On은 전부 방탄의 창작으로 한국어, 그래도 전미 1위였었는데요. 케이팝이 뭔지도 모르면서 시부렁거리는 모습이 그저 애처롭게 느껴지네요.